자, 영 점 에이 점이 오분의 일과 이분의 일 사이에 있을 때 A가 될 수 있는 모든 자연수를 합하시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계산을 해야 되기 때문에 분수를 고쳐서 합니다. 소수점 하나에 순환하는 것이 하나니까 구분의 A를 쓰고요. 이분의 일을 씁니다. 자, 오하고 이하고 구니까 아, 얘를 뭐로 만들어주면 좋겠어요? 구십으로 만들어줍시다. 그럼 구십으로 만들어주려면 여기다가는 십팔을 곱해야 돼요. 그럼 똑같이 여기도 십팔을 곱해야 되겠죠. 그래서 구십분의 십팔이 되고요. 자, 구십으로 만들어주려면 구십분의 십을 곱해야 되기 때문에 십 에이가 되겠죠. 여기는 사십오를 곱해야 됩니다. 그래서 구십분의 사십오가 됩니다. 자, 분모를 뭐로? 분모를 똑같이 만들어주는 것이 여기에 키포인트입니다. 그리고 분모가 똑같기 때문에 십 에이가 십팔보다 크고 사십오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하고 구하고 일을 최소 공배수로 만들어주는 겁니다. 근데 나눌 수 있는 것이 없기 때문에, 자, 여기다 십팔을 곱하는 건 어떻게 알겠어요? 구하고 이를 곱한 값을 곱해줘야 되고요. 구한테는 오하고 이를 곱한 값을 곱해줘야 되고요. 이한테는 오, 구, 사십오를 곱해줘야 됩니다. 자, 그럼 A가 될 수 있는 거를 해봅시다. A가 일부터 들어갈 수 있는데 일은 안 되겠네요. 십팔보다 작으니까. 이는 이십, 삼은 삼십, 사는 사십이 되기 때문에 요 세 개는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세 개의 합을 구하면 답이 나오겠습니다. 정답은 구가 돼서 삼 번이 정답이 됩니다.